비구들이여, 만일 비구가 출리와 관련된 사유를 거듭해서 일으키고 고찰을 거듭하다 보면 감각적 욕망과 관련된 사유가 없어져 버리고 출리와 관련된 사유를 거듭하여 그의 마음은 출리와 관련된 사유로 기울어진다. 네캄마 위따칸체 비카웨 비크 바울람 아노위타케티 아노위짜레티 파하시 까마위타깡 네캄마 위타깡 바울람 아카시 따상땅 네캄마 위타까야 치땅 나마티. If he frequently thinks and ponders upon thoughts of renunciation, he has abandoned the thought of sensual desire to cultivate the thought of renunciation, and then his mind inclines to thoughts of renunciation. 비구들이여, 만일 비구가 출리, 이 출리라는 것은 감각적 욕망에서 벗어난 건데 빨리어로는 네캄마라고 합니다. 이 네캄마가 바로 출리의 뜻입니다. 출리와 관련된 사유를 거듭해서 일으키고 사유와 고찰, 이 고찰은 사유를 더 깊게 하는 것이다 라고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거듭하다 보면 감각적 욕망, 그래서 이 출리는 감각적 욕망과 반대되는 antonym이 되어집니다. 반의어. 이 감각적 욕망은 뭐라고 하냐면 까마라고 합니다. 까마, 까마 위따갈 때 감각적 욕망과 관련된 사유가 없어져 버리고, 왜냐하면 감각적 욕망에서 벗어난 출리에 관련된 사유와 고찰을 해서 마음이 그쪽으로 기울고 마음의 성향이 그렇게 바뀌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감각적 욕망에 대한 사유가 없어지게 됩니다. 이 출리와 관련된 사유를 거듭하여 그의 마음은 출리와 관련된 사유로 기울어진다. 이 기울어진다가 빨리어 끝에 있는 나마띠입니다. 이 나마띠가 영어로는 incline, 기울어지다. 이것의 명사가 나마라고 했습니다. 나마라는 것은 정신. 우리의 정신이라는 것은 어디로 기우냐면 대상으로 기웁니다.
그러니까 대상을 아는 것, 이게 정신이고, 대상을 아는 것, 그게 마음이고, 대상을 사유하는 것, 그게 바로 생각입니다. 이 나마의 동사가 나마띠입니다. 기울다. 네캄마 위딱간제, 네캄마 출리에 대한 위딱가 하고 그 다음에 대격을 썼습니다. 째는 짜의 격변화인데 짜는 and의 뜻입니다. 앞에 말과 연결할 때 출리에 대한 사유와 관련된 그러한 사유를 비카웨 비구들의 비크, 비구가 바울람 아누, 아누는 따라서인데 거듭해서 바울라, 많이 위타케티, 그 사유를 하고 아누, 거듭해서 frequently, 빈번히 위짜레티, 고찰을 하다 보면 뭐가 없어지냐면 빠하시, 이 빠하시는 뭐의 aorist, aorist라는 것은 부정시제를 말을 하는 건데 보통 과거를 표현할 때 많이 씁니다. 빠자하띠, 버리다, 포기하다의 aorist가 빠하스입니다. 그렇게 되면 까마위딱깡 대격을 썼습니다. 감각적 욕망에 대한 사유를 포기하게 되고 네캄마 위딱깡 출리에 대한 위딱강 대격 목적격입니다. 이것도 사유를 이 바울람 아까시 많이 하게 된다. 거듭하게 된다. 거듭하게 되어서 따쌍 따싸 찢다 마음인데 그의 마음이 땅 그런 네캄마 위따까야 출리에 대한 생각으로 마음이 남았디 기운다. If he frequently thinks, 그가 빈번하게 생각하고 ponders upon, 고찰하면 thoughts of renunciation, 출리의 생각을 he has abandoned, 버리게 된다. The thought of sensual desire, 감각적 욕망의 생각을 버리게 된다. 그래서 to cultivate라는 것은 개발하다인데 개발하기 위해서 the thought of renunciation, 출리의 생각을 개발하기 위해서 감각적 욕망에 대한 생각을 버리게 된다. And then 그렇게 되면 his mind, 그의 마음은 inclines, 기운다. To thoughts of renunciation, 출리의 생각으로 기운다.
악의 없음과 관련된 사유를 거듭해서 일으키고 고찰을 거듭하다 보면 악의와 관련된 사유가 없어져 버리고 악의 없음과 관련된 사유를 거듭하여 그의 마음은 악의 없음과 관련된 사유로 기울어진다. 이 악의 없음은 빨리어로 아비야빠다입니다. 악의는 비야빠다, ill will. 악의 없으면 앞에 아라는 부정접두사를 써서 아비야빠다, 악의 없음. 영어로는 non ill will입니다. 그래서 악의 없음과 관련된 사유를 하고 이 사유를 더 깊게 고찰해 가게 되면, 보통 고찰에는 지속적 고찰이란 말을 많이 쓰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조금씩 조금씩 악의와 관련된 그러한 사유가 옅어지다가 결국에는 없어져 버리고 악의 없음과 관련된 사유를 거듭하여 그의 마음은 악의 없음과 관련된 사유로 기울어진다. 기울어진다는 나마띠, 기울은 것이 어떤 정점에 이르게 되면 악의 없음, 악의, 이 악의가 바로 탐진치할 때의 진인데 분노, 이 분노의 마음이 없어지고, 이 분노의 마음이 없, 없어졌다는 것은 그 이전에 탐, 탐욕의 마음이 없어졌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 탐욕과 진심, 탐욕과 분노의 뿌리가 치입니다. 이 치가 바로 미망인데 미혹된 망상. 이 미혹된 망상이 뭐냐면 변하지 않은 영원한 자아가 있다는 그러한 근본적인 무명을 말합니다. 이 자아 쪽으로 잡아당기는 것, 이게 탐욕이고, 자기에게서 싫다고 밀어내는 것이 분노인데, 이 애증, 애증이 바로 갈애입니다. 좋은 것은 자기 쪽으로 당기고 싶어하고, 애, 싫은 것은 자기에게서 밀어내고 싶어하는 이 애증의 노름, 애증의 노름이 끝나게 된다. 그런 것을 열반이라고 말합니다. 그러한 것을 해탈이라고 말하고 그러한 것을 열반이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마음이 감각적 욕망 없음, 악의 없음으로 충분히 그리고 완전하게 기울었을 때, 그때 생기는 것입니다. 해코지 않음과 관련된 사유를 거듭해서 일으키고 고찰을 거듭하다 보면 해코지와 관련된 사유가 없어져 버리고 해코지 않음과 관련된 사유를 거듭하여 그의 마음은 해코지 않음과 관련된 사유로 기울어진다. 이 해코지 않음이라는 것은 아위행사할 때 이 위행사가 바로 해코지입니다. cruelty, 잔인함인데 해코지 않으면 non-cruelty, 잔인하지 않음이란 뜻입니다. 이 해코지 않음과 관련된 사유를 거듭해서 일으키고 사유하고 고찰하는 것, 이 사유와 고찰 이런 것을 와찌 상카라라고 말합니다. 이 상카라라는 것은 의도적 행위를 말합니다. 업입니다. 깜마. 업을 짓는 건데 업이라는 것은 의도를 가지고 어떤 것을 하는 겁니다. 와찌라는 것은 말입니다. 언어, language. 사유와 고찰은 언어 영역이라고 붓다께서 말했습니다. 초선에 사위딱강 사위짜랑 위외가짱 일으킨 생각과 지속적인 고찰이 있고 위외가짱 떨쳐버렸으면서 생긴 빠타망짜낭 첫 번째 초선, 초선에 들어 머문다 할 때 초선에는 와찌 상카라 이 언어적인 그러한 차원이 존재합니다. 초선에는 말의 상카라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음을 고요하게 하고 어떤 것을 사유하고 깊게 사유하면 실제적으로 굉장히 많은 통찰력이 생깁니다. 초선에서도 아라한이 성취된다고 말씀을 하게 된 이유가 바로 이런 이유들입니다. 이 사유하고 깊게 고찰하는 것, 이것이 바로 굉장히 중요한 그런 내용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 사유와 고찰을 해서 탐욕 없음, 악의 없음, 해코지 않음 쪽으로 마음이 완전히 기울게 되면 탐진치에서 벗어날 가능성이 아주 커집니다. 그렇게 되면 해탈 열반을 얻을 가능성이 커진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